뭐하지?
내 길은 내 손으로 찾겠어.
뭐 할까요?
하고 싶은 거 해.
뭐 할까요?
반가워요.
뭐 할까요?
시모토는 대규모 조직에다 어린애 무리보단 화력이 훨씬 좋지.
하고 싶은 거 하세요.
그래요.
하고 싶은 거 하세요.
그래서 맞서 싸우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하세요?
영리하게 싸우는 게 좋겠다고.
진짜 어른 같다, 소전.
어른이야.
어른 여성.
어른 같다. 어.
私がついてる.
뼈소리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.
적 발견.
트레 있어?
이리 오세요. 치유해드릴게요. 적을 발견했어요.
안 보여.
가요.
내가 주고 있어.
私が守る. 여기 한 놈 있어요.
여기 그것도 있다. 모이라.
누가 올라가 있나 했더니.
고모레비노 고토쿠. 저 바리케이트를 막아야 해요.
아, 트레이서 계열 맞네.
계속 보고는 있는데. 여기 키리코도 있어.
잘 믿으세요. 저기 바리케이트를 밀고 있어요.
나이스 구슬. 아, 모이라 딸핀데? 유유.
적 발견. 치유받으세요. 제게 와서 치유받으세요.
나이스.
저쪽이에요. 적을 발견했어요.
잘했다. 이렇게만 하자고.
햇살처럼 따스하죠?
우리 바티스트 개놀리네.
여기 한 놈 있어요.
바스티온?
어허, 우리 바, 바스.
쪽으로
저쪽이에요.
선배야, 거기 아플 것 같은데?
어, 아이고.
로봇을 이동시켜야 해.
그 트레가 물어가지고
놓치지 말자.
응. 근데 거기가 적진이, 적진 한가운데여가지고.
지옥이었어. 어, 맞아.
다시 시작해보자고요.
지금 여우 피하려다가 범굴에 가버렸어.
빼자, 빼자.
했어.
안녕.
내가 갔으면 안 됐는데.
오래가진 않겠지.
궁극기가 준비됐어요. 적을 발견했어요. 私が守る。みんなを導いて。
뒤로 와.
어우, 씨, 아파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잘못 줬다.
어, 삼별이 덕분에 살았다.
나 궁 잘 썼다, 그지?
Good, good.
아, 나 클릭 잘못했는데, 택전. 뭐 했지? 뒤에 트레이서 있다. 비하인드.
하긴.
적을 포착했다.
여기 있다.
어.
어, 개딸피였는데.
여기 한 놈 있어요. 이제 다 있어. 별일 없죠?
아니, 씨댕.
어?
적 발견. 적을 발견했어요.
여기 있다. 아이고,
아이고. 야각이었어. 이해합시다.
티티링, 티티링, 티티링.
못될 것 같다.
아이고. 태가 죽으면 안 돼.
리리리.
태가 죽으면 안 돼. 빼!
리리리리리.
끝났어.
잘 뺐다.
大丈夫?
그래.
こんにちは.
그거지. 그쪽으로.
적 발견.
나 이 층에 있어서 못 도와줘.
나도 이 층.
고마워요.
아이고.
아니, 씨댕.
휴.
여기 한 놈 있어요.
키리코랑 그거 다 같이 있어. 싸우면 안 돼.
어떻게 해야 되냐?
제가 함께할게요.
라인 물린다.
살리러 왔어.
적을 발견했어요.
아니.
영인.
하나씩 잘리네. 이러면 안 되는데.
아니, 씨발, 어떻게.
여기 한 놈 있어요.
뒤에,
어.
키리코 컷.
나이스.
적 발견.
아, 또 잘한다.
트레 잘해.
어. 우리가 견제 이만큼 하는데도 날라다닌다.
여기 있다, 있다.
여기 또 있다.
어디?
모이라.
뭐 있어? 모이라?
나이스.
모이라 저거는 뭐 거의 자살이지.
오케이. 이쪽에 트레. 이 층.
적 발견.
아, 하지 말지.
아이고.
감사해요!
죽었어요.
적을 발견했어요. 어, 로봇을 빼앗겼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우리가 더 유리하다. 오케이.
밀기 시작했어요. 어서 가요.
나이스. 우와.
어.
괜찮아.
가는 중, 가는 중. 야. 조심. 가가가가가가가가. 우왕.
겐지 때문에 올린 거야?
어.
로봇을 호위하고 있다.
와, 생생 좋았다. 여기 또 소리 들리는데, 이거?
로봇을 이동시켜야 해. 놓치지 말자고.
앞에 트레. 이쪽으로 모이라. 이쪽은 트레.
그냥 밀면 될 것 같은데?
어, 밀으면 돼.
뼛속까지 따뜻 로봇이 밀고 있어요.
야, 트레 저렇게 해도 안 되네.
됐어.
수고.
역시 팀 게임.
미끼인 것을. <laughs> 그러긴 했어.
<laughs>
<laughs>
어, 뭐야, 이거?
아, 얘 잘하긴 하더라.
아, 얘 잘하더라.
이거 열받아.
어, 백킹 좋겠다.
와, 창 다 먹는 거. 다 먹는 거 봐.
와, 열받아.
역겹다.